인도차이나 한인 선교사 태국대회 개막을 선포합니다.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아, 저는 새벽에 일어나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기도할 때마다 우리 선교 현장에 계신 여러분들을 기억하면서 기도를 매일 아침마다 드리고 있습니다.
내 수고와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해주심으로 이 복음을 들고 나가 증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내가 목말라 하는 그 말씀 한마디로 성경을 띄우게 하기 위해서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얼마나 예수님의 성경 중심인가를 보십시오.
아침빛같이 뚜렷하고 달같이 아름답고 해같이 맑고 깃발을 세운 등대같이 당당한 여자. 이게 바로 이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꿈꾸는 이상적인 여인의 모습인데 어, 우리가 다르게 해석하면 아, 어, 그리스도를 따르는 모든 사람들이 갖춰야 할 하나의 모습이 아닐까 이렇게 우리가 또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태국에 있는 모든 선교사님들이 어, 북부에서 또 남부에서 동북부에서 다 모여서 이런 귀한 성회를 같이 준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수고하신 모든 각 준비위원장들에게, 각 위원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다른 나라에서 열리는 어, 인도차이나 한인 선교사 대회는 이번이 처음 참석하게 되었는데요. 어, 다른 나라 선교사님들 함께 만날 수 있다는 기대감으로 왔습니다. 어제 분과토의 때 특별히 여러 선교사님들 지역의 소식도 듣게 되고 사역 방법도 듣게 돼서 많은 도움이 되었고, 어, 이 모임이 정말 계속 앞으로도 잘 발전해서 좋은 모임 됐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을 가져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이번 모임을 처음 참석하게 되었는데요. 참석하기 전에는 늘 외로운 나무 한 그루와 같았습니다. 그러나 이 모임을 통해서 주님의 숲을 발견하게 된 것 같습니다. 선교에 대한 그 모든 것들이 나를 통해서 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눈으로 전체를 통해서 내가 어떻게 조화와 균형을 이루어져야 되는지를 발견하게 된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인도차이나 한인 선교사 대회를 와서 참 많은 선교사님들을 만나고 선교사님들의 사역을 보니 하나님이 이 인도차이나 안에서 얼마나 놀라운 일들을 벌이고 계신지 참 감격스럽습니다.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교회를 개척하고 또 수많은 사람들을 섬기는 그 모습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저에게도 전달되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라오스의 정윤도 선교사입니다. 처음 어, 선교대회를 참석했는데 어, 이, 이곳에서 각 나라에 특히 인도차이나 반도에 계시는 여러 선생님들을, 어, 여러 선교사님들을 만나고 함께 사역에 대해서 이 대화를 나눌 수 있어서 참 고맙고 감사했습니다.
예, 근본 십일 차 한인 선교사 인도차이나 대회가 아, 이렇게 아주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되는 것을 인해서 감사하고요. 어, 주제대로 서로 서로 짐을 나눠지는 그런 좋은 대회로 또 앞으로 계속 이어지는 그런 아름다운 대회로 발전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 십일 차 어, 선교사 대회 참 좋았습니다. 여러 가지로 모든 것 다 잘 행복하면, 행복하고 신선했고 또 모든 준비들이 참 어, 좋았습니다. 네, 강사님들도 좋으셨고요. 네, 축하드리고 고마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번에 또 이곳에 와서 참 좋은 어, 시간을 갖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와디캅, 안녕하십니까. 저는 제십일 차 인도차이나 한인 선교사 방콕대회 회장인 조준영 선교사입니다. 이 선교대회가 이천 년에 시작되어져서 지금까지 십일 차 이제 세 바퀴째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의 특징은 강사 중심, 다시 말해서 한국에서 오신 여러 강사님들이 선교사들에게 많은 말씀과 은혜를 끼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번 대회를 통해서는 우리 선교사들의 경험과 또 선교사들의 사역들을 좀 더 심도 있게 평가하고 또한 오 개국에 있는 선교사들이 네트워크화해서 협력할 수 있는 부분을 찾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여성 선교사님들이 전체 선교사의 반을 차지하는데 그런 여성 선교사들을 위한 그런 모임을 위하여 강사를 초청했고 그들을 통하여 건전한 가정 또 건전한 선교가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이 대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며 계속해서 이 대회가 성장하여 우리 한국 선교사들이 세계 속에 우뚝 서는 그런 선교대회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슬픈 마음을
We praise you, Lord. We magnify your name, O God.